올해 비트코인 운세 좀 보려고, 비트코인 운세 보려고 내가 지금 기다린 거예요 지금. 내가 딴 데서 봤는데 재물운이 이제 실 있대. 조만간에 재물운이 있대. 뷰티 쪽은 다 이쁘, 다 이쁘노. 뷰티 쪽은 다 이쁘니까 비제이 같은데. 비트코인 상담하면 재밌겠다고? 아무도 안 올 거 누가 이게 비트코인 상담을 원해 이게. 타로 비제이 포션 가세요. 타로 비제이 분입니다. 아, 보통 이제 여자운이나 이런 거 보잖아. 저 딱 찍었는데 사망운 나오는 거야 얘가. 아, 여자 운세도 봐주면 좋고. 두 개, 두 개 물어봐야지. 안녕하세요. 저 비제이 소희짱이라고 하는데, 저 우리 타로 비제이 닉네임이 어떻게 되십니까?
아유, 아유, 약간 파랑입니다. 이거 이쁘죠?
오, 약간 파랑. 진짜 궁금한 이 타로가 있거든요.
예.
두 개 해도 됩니까? 이거 제가 요즘 비트코인 하거든요.
세 개 하셔도 됩니다. 예, 아, 예.
비트코인이 어찌 잘 될 것인가 하고 여자 운 있잖아요. 아직 내가 결혼 안 했으니까.
그러니까 연애운.
그렇죠. 두 개. 이 두 개가 제일 궁금하다는 거죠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예. 소희짱이 오셨으니까 제가 가장 좋은
아, 딴 게도 있네요. 아, 아, 아. 어, 그런 게 또 있구나. 어.
이걸로 일단 봐드릴게요. 봐드릴게요.
<laughs> 아무도 던지시는 것 같은데, 이불로.
아, 아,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은데.
아, 이불로 던지시는 것 같은데. 아, 왜냐면 올해 하고 내년에 비트코인 대박 난다는 지금 설이 좀 있어요.
아, 설이 있어서.
설이 좀 있었기 때문에 이걸 이제 보가지고 맞는지.
야, 넌 다 빼.
이거 뭐 고르는 거예요?
카드 네 장 골라보시면 돼요.
내장요? 이게 너무 구석에 놔도 안 되기 때문에 요거 하고 딱 느낌 오는, 어, 비트, 비, 비, 비트코인 비자 있는 것 같아.
편안하게. 예, 한 장. 네.
어, 이거 좋은 거네, 이거. 마지막, 아, 요거 딱, 딱 그거 정석으로 해주세요. 뭐 이불로 뭐 할 필요 없어요.
정석으로 하면, 아, 진짜로, 예, 딱.
진짜 궁금해서 그래요, 제가.
딱.
좀 옷을 많이 벗었네, 이게.
자, 보세요. 이게, 이거 제가 정석으로.
데빌이면 약간 악마인데, 이거.
저 이거 유혹을 말하는 거거든요. 데빌 결과적으로는 쏘쏘해요.
아, 유혹.
많이 오르거나 많이 내려가지도 않고. 근데 더 넣지는 마세요.
예, 예.
이 별 카드가, 스타 카드가 잠재력을 말하는 카드거든요.
어, 잠재력.
이 잠재력 카드가 방해 요소로 나왔다는 거는 코인 쪽이 그렇게 빵 터질 요소가 없대요.
올해하고 내년에 비트코인 대박 난다는 지금 설이 좀 있어요.
아, 없대요. 없대요.
<laughs> 어.
적당히 올랐을 때 정리하시는 게 좋다.
아, 올랐을 때.
네, 올랐을 때.
어, 그건 틀린 말은 아니지. 예.
그렇죠. 정확한 타이밍 모르시죠?
올해 말이나 내년 초로 보고 있는데.
올해 말에서 내년 초 생각하시면서 한 장만 더 뽑아주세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오케이. 요거는 매도 타이밍만 볼게요.
어, 자, 요거, 요거, 요거.
요거. 아, 돈 만지네. 올해 말이나 내년 초가 확실히 빵 터지진 않아도 그때가 오르는 추세네.
이 모양이 지금 비트코인 모양이에요, 지금.
이거는 돈 모양이에요. 별풍선 모양 같기도 하고 <laughs> 돈 상징하는 카드.
비트코인 같은데.
올해 말이나 내년 초가 확실히 상승세네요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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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?
그때 딱 좋습니다. 내년 초까지.
일단은 비트코인 접진 않겠습니다, 그러면.
접지는 어, 접지 마세요.
어.
제가 또 한 명의 인생을 <laughs> 한강으로 본 건 아니겠죠.
아, 아니, 아니, 아니.
예, 한강으로 본 건 아니잖아요.
아, 그렇게 제가 막 막장으로 하진 않고.
그렇죠. 또 잘하시는 게 또 있잖아요.
옛날에 인형 뽑기 좀 했는데,
제가 유튜브도 봤을 때 그런 장면이 되게 재밌었어요. 털고 있으면 와서 돈을 줄 테니까 차라리 물건을 놓고 가라.
아재들 오가지고 뭐, 왜 뽑아가냐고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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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
예, 이런 장면들.
자, 연애운.
연애운. 아, 여기 좀 중요하죠.
지금 만나시는 분은
지금 없습니다. 없고 나이가 이제 서른여덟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자꾸 왜 여자 안 만나냐고 기대는 안 합니다.
아, 저도 기대 안 하고 없으면 없는 대로.
어차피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있으면 있는 대로.
그렇죠. 사실 결혼 꼭 해야 되는 거 아니니까.
어. 그건 아니죠.
그렇죠.
오늘 몇 장 고르는 거예요?
이거 똑같이 네 장 한번 골라보세요.
네 장요.
타로 카드에서 월드 카드가 제일 좋은 카드예요.
이, 이거 고양이요?
속도는 조금 느릴 거예요.
물소 아니에요 이거?
아, 이거 전차 카드. 물소는 맞는데 <laughs> 전차.
<laughs> 어, 어, 어?
속도에 대한 거. 어, 아까 우리 비트코인 카드 또 나왔죠? 그러니까는 연애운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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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여기 연애운이니까.
스타네. 나 비트코인 되는가 보다. <laughs> 어, 어,
그러니까 연애운은 있는 분이세요. 연애운은 있는 분이시고 전체적으로 좋은데 이거는 일꾼인데 돈을 들었죠. 이 돈을 왕이 돼서 쓰면 정말 좋은데 일꾼이 됐다는 거는 고백을 받아야 되는 운이다 보니까 내가 찾아다니는 것보다 소개팅을 하세요.
어. 고백 봐야 된다고. 소개팅.
어, 찾아오는 운이 좋다고 하니까 막 운명적인 만남만 찾아오는 거로 생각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소개팅도 거잖아요.
그 만나러 가야지. 어, 그런 거 그렇네.
오는 거잖아요.
아, 저 원래 소개팅 한번 안 했는데 한번 해볼까 생각은 하고 있었거든요.
소개팅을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. 아예 모르는 사람 쪽이 좋을지 아니면 지인들 중에 이렇게 하는 게 좋을지.
아, 새로운 여자가 좋지.
사람? 그래요? 그럼 아예 새로운 사람이 좋은지 한번 뽑아보시고 요거 그리고 요거는 또 재미로 아는 사람 중에 있는지도 한번.
예. 일단 그래, 요거 요 가운데 있는 거 같이. 예. 그래도 잘 돼, 괜찮지 또.
그렇죠.
요거 요거 요거.
완전히 새로운 사람인지 아는 사람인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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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자, 완전히 새로운 사람은 킹, 아까 제가 그랬죠. 펜타클은 킹이 만져야 된다고.
어. 어.
완전 새로운 사람이 좋네.
좋은 좋은 겁니까? 어.
아는 사람, 아, 또 여기서 아는 사람 만나면 일꾼 됐죠.
깨 깨구리고. 아.
아는 사람한테 약하네.
아.
완전 새로운 사람한테 내가 세게 나가요.
그러니까 내 아, 아, 아는 여자는 몇 번 만나면 연락이 안 되더라고. <laughs>
형님 좀 나이가 좀 있으시니까 완전 모르는 사람을 갑자기 결과물 있게 만나는 건 뭐다?
예, 예.
이건 선이에요.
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
이건 선.
아, 선발하고요?
네, 선 보는 게 좋아요.
결혼은 아직인데. 왜냐면 처음 봤는데 비제이라면 여자들 별로 안 좋아하거든.
맞아요.
그래서 내가 진짜 안 볼라지.
사실 저도 그래요. 소개팅 한다 그러면 직업이 뭔데? 그렇죠.
<laughs> 비트코인 한다 그냥.
예.
<laughs> 그게 더 안 좋잖아.
사업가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금융인이라고 해야 되겠네.
금융인 괜찮아요.
<laughs> 어, 어, 어.
금융인, 방송인. 아, 이런 느낌으로. 근데 어쨌든 소개팅 쪽이 더 운이 좋다는 거.
음, 음. 아, 어, 어.
좀 소개팅 좀 해주세요.
아, 이분들도 없어 어차피. 우리나 같은 이제 맥락입니다. 어, 또 기회가 되면 타로 컨텐츠 어, 한번 하면 재밌을 것 같습니다.
혹시 기회 되시면 타로 콘텐츠 같이.
아, 오늘 마지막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반갑습니다. 네, 왼손 악수 죄송합니다.
아, 고맙습니다.
비트코인은 언제?
올해 말 어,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말.
아, 예, 감사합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야, 오늘 타로 잘 본 것 같아. 나, 나 이제 비트코인 된다 이제. <laughs> 우리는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타로 괜히 봐서 행보한다고? 아니야, 아까 스타 나왔대, 스타. 마지막에 뽑아가지고 어, 봤지? 비트코인 내가 떡상한다 했잖아. 조만간에 떡상 각이제.
별로 내려가는 건가? 비트 내려간다고? 아, 쇼 칠걸. 오, 흐름이 좀 약간 내림세긴 하더라고 전체적으로. 쇼 쳤어야 되누. 비트 나간다고? 아, 쇼 쳤어야 되는데.